죽여버리는 거예요. 어, 키우는 게 아니고, 아니고 장식 정도.
전망 좋은 아니 경치 좋은 집에서 세시를 스출바를 쿠키면서 응원합니다.
아, 맞다, 얘들아. 아니, 내가 이 집을 처음 보러 왔을 때, 그 이제, 이거, 이거 같이 봐주시는 분들이 이 집, 여기가 전망이 되게 좋거든? 근데 이제 그 직원분들이 나한테, 아, 전망이 너무 좋죠. 전망, 여기가 전망, 전망 좋은 집이에요. 이렇게 설명하는데, 나 혼자, 아, 아, 그쵸. 전망이 좋은 집이죠. 아, 그, 아니, 근데 너네들, 아, 너네들 다 알잖아. 나만, 나만 아는 척하지 마. 아이고, 씨, 그게 얼마나 재밌는 영화인데. 어쨌든, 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